사육사! 사육사! Go!
쉬워 보이지?
Yes! 야, 폭탄 무한생성! 오케이. 상대도 막 엄청 막 몰아붙이진 않거든? 아. 아, 맞네? <laughs> 아, 버클러. 아, 오 깎이네? 아, 열받네. 잠깐만, 이러면은 이거 되기는 되니까. 오케이. 하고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떨어. 아, 오케이, 여기까지. 이게 폭탄 사육사가 빨리 나와야지 이걸 미리 발라두는데. 어, 스캡스 나왔다. 스캡스 나오면은 난또 쓸게요.
여기에 앉아있을 수만은 없어.
오케이.
스톰윈드는 내가 필요해.
이거 하면은 그 로봇까지 낼 거거든? 삼 이 로봇까지. 오케이. 첩보 로봇. 격리당하기 싫어서 폭탄 사육사 줄 것 같은데? 그죠? 체력 단련 주려나? 어? 지뢰밭을 주네? 어? 뭐지? 오히려 좋아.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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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오케이. 하고 떨어.
아무도 살려주지 마라.
아, 좀 나오지. 아. 와, 끝까지 안 나와. 폭탄 사육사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하... 버클러를 쓸까? 지뢰밭, 지뢰밭이 이제 필드 정리 카드가 얼마 안 남아서 버클러를 쓰죠?
어디가 약?
오케이.
목표 제
오, 아! <laughs> 야, 이거, 이거랑 연계해가지고, 이거랑 연계하려고 이거 쓰네. 아, 맞네. 이거 원래 캐스트 도적 이거 쓴 거 같다. 아. Oh my God! <laughs> 미리 껴두자.
아, 진짜 다음 턴에 폭탄사육사 나와야 돼. 어? 뭐야? 어? 어? <laughs> 야, 이거 썼냐? <laughs> 뭐, 뭐야? 이걸 왜 써? 와! 아, 괜찮아. 나, 난 이게 있다. 찍어야지. <laughs> 아, 이 옹고로 탐험을 써버리네, 이거.
얼마 없네.
오케이! 오, yes! 그러면 체력 단련, 체력 단련 하고 영능, 오케이, 요까지. 상대 요거는 무조건 상대방 하수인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이 덱이 이거 안 잡을게요. 어차피 이거 오, 오나 있고 하니까 죽을 일은 절대 없거든. 오케이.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얘 이게 죽으면서
카드가 다 떨어졌네.
죽으면서 이, 이런 애들을, 아, 잠깐만. 아, 애매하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이 중매가 폭탄 사육사를 때려가지고 폭탄이 덜 나올 수도 있는데? 아, 열받아. <laughs> 아, 그냥 잡아놓을걸. 아, 올빼미! 아! <laughs> 씨. 올빼미도 잡아. 아, 씨. 오케이. 오케이, 요까지. 아, 하수인 내주겠지. 캐도신데, 씨. 캐도씨. 하수인 안 내면 어떻게 이길래. 오케이. <laughs> 아, 진짜. 아, 이거 진짜. 아.
모든 세계는 불타리라.
오호, 오호, 좋아.
자, 오십시오.
이야, 두 번 넣네.
실력 좀 한번 보자.
오. <laughs>
모든 세계는 불타리라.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너무 좋았다. 너무 안전하게. 자, 간다. 이건 먼저 써야 돼. 어, 큰일 날 뻔했네. 전방으로.
죽지 않도록 노력해라.
바로브. 사육사.
놈들을 다 놈들을 다 그러니까 쉬워 보이지.
사육사. 고! Yes!
야, 폭탄 무한생성. 우후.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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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뻥. 뻥. Yes. 으이씨. 오케이. 오호.